반찬이 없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반찬, 오뎅 볶음이다. 오늘은 국민반찬 오뎅 볶음을 해봐야겠다. 오뎅 여섯 장을 모아서 길게 반으로 잘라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준다. 양파 반 개는 굵게 슬라이스, 당근 여덟 쪽을 썰어서 사 등분 하기. 대파 삼분의 일 줄기는 쫑쫑 슬라이스, 청양고추 한 개는 슬라이스해서 물에 담가 씨를 빼준다. 매운 것을 좋아하면 그대로 넣는다. 마늘 세 개는 다진다. 팬을 약불로 올리고 식용유 네 스푼 넣고 달궈지면 대파를 넣고 볶는다. 파향이 올라오면 마늘을 넣고 볶아준다. 마늘이 황금색이 될 때쯤 양파와 당근을 넣는다. 중불에서 일 분 정도 볶아준 후 오뎅을 넣고 볶는다. 양파가 반 정도 익을 때쯤 불을 약불로 줄이고 물 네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단맛은 물엿 세 스푼, 고춧가루 반 스푼 넣고 중약불에서 양념이 잘 배이도록 볶아준다. 충분히 볶아지면 청양고추, 통깨 한 스푼 넣고 잘 섞어준 후 불을 꺼준다.
간도 적당하고 맛있는 오뎅 볶음이다. 오뎅은 시간이 지날수록 뻣뻣해지기 때문에 그날 먹을 양만 딱 하는 것이 좋다.